지금 초전도체 양산 공정이 반도체 삼성 하이닉스 반도체 공장 기술 수준이 엄청 높아요. 그러니까 초전도체는 기술만 발명되면 언제든지 삼성 하이닉스 반도체 공장에 초전도체 공장으로 하면은 초전도체 공장으로 바꿔서 양산을 할 수 있어. 한국이 이만큼의 포텐셜이 있다. 한국이 대단한 잠재력을 가진 나라다. 한번 보시죠. 현재 반도체 만드는 원리 보면 원자 배열은 아무것도 아님. 웨이퍼 만들고 나서 이제 직접 회로로 새길 때 직경 0. 반도체 공장이 얼마나 선진화되는지 말씀드리는 거예요. 직경 0.003mm의 주석 방울을 진공에서 시속 321km를 날려서 그 방울을 레이저로 두 번 적중시켜서 플라즈마 상태를 만들고 폭발시킴. 그걸 1초에 5만 번 넘게 폭발시키면 웨이퍼에 새길 수 있는 자연 상태에서 존재하지 않는 특별한 빛의 파장이 나오는데 그 빛의 파장을 여러 개 모아서 실리콘 웨이퍼에 쓰면 트랜지스터가 그려짐. 그걸 층층이 쌓아서 수십억 개를 트랜지스터를 그리면 이게 뭐 신기술이기도 하지만 그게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반도체야. 반도체가 이렇게 어려워. 근데 초전도체 공장 못 만들겠어? 삼성 하이닉스가? 그냥 돼. 그러니까 부정론자들이 설 자리가 없어. 그냥 지금 만드는 반도체가 이 정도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요. 진공 320km 날려서 진공 플라즈마를 만들어 플라즈마 상태를 만들어 폭발시켜서 이미 만들어진 게 우리가 쓰고 있는 스마트폰이야. 그러니까 부정론자들은 설 자리가 없어요. 초전도체 공장을 만들면 돼. 반도체 공장에 초전도체 그냥 공장 하나 라인 신설하는 거 일도 아니야.